우와, 맛있겠다.
자, 투고해온 음식.
개봉 박두! 짜잔!
냄새, 냄새, 스멜.
스멜.
그리고 여기는 중국 당면.
예.
드디어 미국에도 중국 당면이 왔어요. 제가 이걸 그렇게 찾았는데. 자, 여기다 넣고.
그거 그냥 당면인데?
어머, 아, 좀.
팩트 폭행. 비벼보겠습니다. 소리 집중해주세요.
네.
하나도 안 비벼져.
조용히 해.
치즈는 좀 더 얹었고요.
진짜?
음.
치즈 추가를 한 거야?
와, 떡 좀 봐.
와.
얘 다 매운 거 못 먹어가지고 엑스트라 마일드로 했어요.
제일 약한 맛.
그래.
착한 맛.
착한 맛이라고 할 수 있는.
이야, 우와.
잘 믹스되네.
엄마 그 중국 당면 엄마가 한번 먹어봐야지.
당연하지. 그 다음에 치킨을
어우 냄새. 어우 냄새.
치킨!
엽니다. 이건 바로 치즈.
치즈.
뼈 있는 통닭. 요거는 양념 통닭.
양념치킨.
베이비.
탕탕탕.
음, 치킨.
네, 빨리
いただきます.
음.
와우. 먹어봐요.
와우. 아, 손가락.
어우, 중국 당면 좀 봐. 아, 다 튀기고 난리가 났다. 맛들 좀 얘기해요.
응?
먹지만 말고.
생각보다 매워요.
어, 그래요? 양념이?
응. 달기만 할 줄 알았는데 얘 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어 조금만 이렇게 걸리자.
너무 잘 먹는데?
자, 저는 중국 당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정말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난 더 넓을 줄 알았어.
음, 더 넓어 원래.
음!
음,
<clears throat> 음! 중국 당면은 역시 이 식감이야.
음, 좋겠다.
엄마 나 앞접시 좀.
음.
엽기 떡볶이도 한국에는 배달이 돼요?
그럼요.
짱.
너무 좋죠. 근데 여기는 배달이 안 되니까 우리는 사가지고 와서 먹습니다. 오뎅이 엽기 오뎅 이거 큰 거. 음, 음. 어때?
음,
맛있어? 그렇게 좀 맵지? 맵긴 매워. 엽떡은.
매워.
중국 당면.
음, 치즈.
고구마 당면이야.
좀 보여줘야겠다.
치킨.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님들 벤츠입니다.
왜 이러세요?
음.
고소당해요 지금 벨츠님한테. 다리요?
매울 때 이걸 먹으니까 맛있다.
벤츠님은 안 그러셔.
아, 와, 잘 어울리겠다.
음.
엽기 떡볶이 먹었다 이거 먹으니까 싹 내려간다.
음.
맛이 잘 어울린다.
음, 중국당면 먹을 때는 좀 꼭꼭 씹어주세요.
네.
어머님은 중국 당면이 싫다고 하셨어.
절대 안 그런다고 하셨어.
야야야, 내 거까지 드셨지.
드립하지 마세요.
너네는 그 엄마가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도 싫다고 하셨다는 그 의미를 알아?
어.
돈이 없어서?
우리 아이가 더 먹어야 되니까.
아들 먹으라고.
음, 고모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맛있는 게 있으면 자식 먼저 주게 돼.
맞아. 그치. 엄마도 맨날 막 자기는 뭐 그러잖아. 막 치킨 먹을 때도 자기는 다리 싫어한다. 막 부모님이.
어,
난 그래서 아직도 엄마가 뭘 좋아하는지 파악을 못했어.
어머, 엄마, 엄마 떡볶이 좋아해.
알아, 그것만 알아. 아,
이제 엄마는 절대로 싫다고 안 할게.
뭐가?
짜장면이 싫다고 하지 않을까.
알겠어.
야야야
이렇게 살아가고.
나가고. 고모 어렸을 때 팔십 년도에는 치킨집이 이렇게 많지 않았어.
음. 음.
지금은 막
옛날 통닭.
첫 양념치킨을 만든 치킨집은
어디야?
펠리카나.
페리카나.
아.
옛날에 그런 체인점이었어.
음. 아직도 있어?
동네마다 있었어.
응.
있을걸?
오.
근데 유명하진 않아 이제.
음, 맞아.
페리카나. 응.
음.
고모 때 치킨을 하, 아빠가 사와 밤에.
난 어.
전기 통닭이야. 그러니까 통닭 한, 한 마리가 딱 오는 거야.
음.
그러면 되게 조그매. 그렇게 크지도 않아.
다리만 엄마한테 줬어?
아니야. 근데 우리 식구 많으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다리 다 드시고 뭐 아버지도 다 드시고 그러면 가슴살하고 목만 남는 거야.
맞아, 많은. 이러잖아.
그래갖고 고모 소원이 뭐였는 줄 알아?
뭐.
하나님, 닭이 다리가 네 개게 해주세요. 왜
웃기다.
그런 닭,
닭의 다리는 두 개일까요? 다리를 너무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
응.
그래갖고 목을 먹기 시작한 거야. 근데 목이 다리 맛있다 약간?
아, 진짜?
어, 아주 얇고 부드럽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목만 좋은 거야. 그리고 만약에 생일날 닭을 사왔으면은 하나는 아빠, 하나는 그 생일 사람. 이 밀떡과 쌀떡의 차이를 알아?
음.
어.
난 잘 몰라. 밀떡을 많이 안 먹어봤어.
난 밀떡이 더 맛있어.
이게 나도 나도 밀떡이 이거야. 약간 어 미끄러워.
이게 밀떡이야?
약간
쌀떡인 줄 알았어.
쌀떡은 좀 더 더 쫄깃쫄깃하고.
음. 밀떡은 술도 넘어가.
음.
매끈하면서 바로 입에 쏙.
그리고 바로 다시 밥을 먹잖아.
맞아. 아까 텃밭에서
<laughs> 호박고구마!
호박 고구마를 호박 고구마요? 뭐지?
어머니,
아, 아 맞다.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을.
어머니 호박고구마요.
네. 그래, 호구
호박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laughs>
시작.
근데 너네는 어떻게 이렇게 메뉴들을 다 알아?
먹방.
먹방 엄청 많이 봤어. 한국에 있는 유명한 음식은 다 알아. 그 내가 명랑 핫도그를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에 올리니까 미국 애들이 막 문자가 오는 거야.
난리 났어. 지금?
막 어 이거 어디냐고 자기 먹방을 많이 봤다. 미국 애들 막 백인 애들이 문자가 왔어.
정말. 고모 유튜브에도 막 난리 났으면 좋겠다.
그러게.
<laughs> I hope so.
응?
엄마의 미국 친구들?
정말. 아니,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던 미국 애들이
있나?
근데 자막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못 알아듣지 않을까?
아유, 아직 거기까지 너무 힘들어.
못 알아들어도 어떤 사람들은 봐.
봐.
음.
나는 피카킨 티비라고 일본 유튜버인데 못 알아듣는데도 봐.
음.
여러분 못 알아들어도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아, 그럼 이렇게 양쪽.
눌러주세요. 프로 완전 맛있네.
어머.
복숭아 맛 해줘요, 저.
아, 이거 뭘 타는지 좀 갖고 와보세요.
복숭아 맛이네. 네, 이거 보여주세요, 유튜브로.
어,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자, 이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아. <laughs>
가려.
뿌띠첼 미초. 이거 거꾸로 하면 안 되네.
잠깐만, 아웃사이더를 막 관심 있게 보면 인싸가 되잖아.
그러네.
뭔 소리야?
엄마는 인싸야, 아우스, 아싸야?
무슨 소리야 그게?
엄마는 그냥 중사.
그럴싸.
그럴싸!
아, 좋아.
자, 이제 인사들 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 나의 사랑하는 아이들과 함께한 COCOSUNTV의 먹방. 바이.
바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 눌러. <laughs>